안녕하세요. 통생통사 강동완TV입니다. 이 북한과 러시아의 관계가 그 어느 때보다 지금 돈독해 있죠. 러시아의 외무상이 북한 원산까지 가서 김정은과 직접 회동까지 했습니다. 조로 간의 이 친선 협력이 얼마나 긴밀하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잘 알 수가 있죠. 자, 그런 점에서 저희가 아주 귀한 자료를 또 하나 입수를 했는데요. 이게 바로 이 북한의 노동신문입니다. 작년 6월 20날 발행된 노동신문 원본을 입수를 하게 됐는데요. 이 북한과 러시아가 얼마나 이 돈독한 관계인지, 또 북한이 러시아에 얼마나 올인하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대목입니다. 자, 일단 컬러로 되어 있죠. 이게 그 러시아 푸틴이 이 평양을 방문했을 때 이 북한과 러시아 사이에 이 포괄적 전략 동반자 관계 협정을 체결했을 때 바로 당시의 모습입니다. 저희가 이 특별판으로 입수를 한 건데요. 자, 한번 보면 재밌는 게요. 이날 발행된 노동신문이 무려 14면까지 발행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쪽은 지금 흑백이고 이 반대편은 컬러로 되어 있죠. 그러니까 북한 문제, 예를 들면 그 북한의 내부 소식이나 해외 소식을 전하는 난이 있는데, 자, 요런 거는 그냥 흑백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나머지 부분들 저희가 조심히 좀 다뤄야 되는데, 자, 이 나머지 부분들은 보면 전체가 다 지금 컬러로 되어 있죠. 이게 원본 노동신문입니다. 자, 심지어는 지금 여기에 그 협정문까지 빽빽하게 다 전체 일면을 활용해서 협정문까지 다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날 이제 공연이 열렸는데요. 이 환영 공연조차도 컬러로 다 지금 노동신문에 게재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김정은이 러시아 푸틴이 떠날 때 공항에서 이 마중하는 장면까지 노동신문에 다 컬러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뭐 거의 뭐 평양에 있었던 전 과정들을 이 노동신문에 다 담았다고 해도 사실 과언이 아닌데요. 금수산 영빈관 친교구역에서 이 별도의 시간을 가졌다라는 이런 내용도 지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뭐 모든 사진들을 거의 다 지금 넣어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 장면이 바로 이 푸틴이 선물했다는 그 아우루스 차량을 타고 아우루스 차량 장면은 국내 언론에도 소개가 된 적이 있는데, 나머지 네, 이 풍산개죠. 북한의 국기원이라고 얘기하는 이 풍산개를 보고 있는 장면들, 뭐 이런 것들은 노동신문을 통해서 또 처음으로 네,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재밌는 거, 뒤에 부분에 여기 백두산 대제 농촌 건설을 위해 베풀어진 뜨거운 은정, 이런 것들은 북한 소식이니까 그냥 흑백으로 되어 있는데, 나머지 러시아와 관련된 모든 내용들은 다 컬러로 지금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자세한 소식까지 뭐 당연히 이제 게재를 했겠죠. 이 조선민주인민공화국 최고 훈장이 이 푸틴에게 아마 수여가 된 것 같습니다. 아, 이런 내용들까지 담겨져 있는 이 노동신문의 원본입니다.
네, 저희가 북한을 오가는 인편을 통해서 직접 입수를 하게 된 겁니다. 이 노동신문만 보더라도 이 북한과 러시아의 관계가 얼마나 지금 돈독한지를 확인해 볼 수가 있고, 이 북한의 김정은이 모든 자신의 명운을 이 푸틴에게 걸고 있다라고 해도 사실 과언이 아닌 부분이죠. 뭐 일각에서는 북미 회담이라든지 또 이 남북 관계 개선을 기대하는 목소리도 있는데요. 제가 김정은이라도 굳이 지금 왜 북미 간의 회담을 하거나 또 이 남북 관계 개선을 하려고 하겠습니까? 북한이 오로지 기댈 수 있는 것은 러시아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 러시아로부터 뭐 정치, 경제, 군사, 문화, 관광까지 모든 분야를 지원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뭐하러 지금 굳이 김정은이 뭐 이 급하게 북미 회담이나 뭐 남북 회담을 하려고 하겠습니까? 더군다나 이 남한에 대해서는 적대적 두 국가론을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남북 관계 어떤 개선에 대한 그런 섣부른 기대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승리와 영광으로 빛나는 불패의 조로 친선, 당분간은 이러한 이 북러 간의 이 밀착이 이어지지 않을까. 결국은 이 우크라이나 전쟁이 어떻게 끝났냐에 따라서 이 한반도의 정세가 달라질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자, 이 작년 6월 24일 전면 컬러로 이 관련된 소식을 전했던 노동신문 원본을 직접 소개를 해드렸습니다.